예, 장관님. 예, 지난번에 이제 국방부에서 와서 1620 5개년 계획 그 편성한 걸 보고를 받았는데, 여기서도 연 다시 말하면은 7.0%, 7%의 재정 증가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편성을 했지요.
예, 그렇습니다.
7.0%. 근데 실질적으로 최근 뭐 4, 5년간 보면 5%를 못 올라갔거든요. 그죠?
예.
정부 재정 대비. 그래서 그럼 계속해서 매년 2% 내지 2.5%의 차질이 발생하는데 이게 쌓이면은 결과적으로 이 중기계획의 그 기본 가정이 흔들리기 때문에 매년 차질이 발생을 한다. 이걸 내가 쭉 추적해 보니까 이 차질이 발생하는 거를 중기계획 작성할 때마다 세 가지 방법으로 국방부에서 해왔거든요. 그 시기를 뒤로 미룬다든지, 당장 알다시피 저기 이 공중급유기 늘렸지요. 뒤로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규모를 축소하든지, 그죠? 그 다음에 시행 시기를 연장한다든지, 이런 방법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는 최초 편성을 할 때부터 우리가 가용 예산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고 편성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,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동떨어진 기준을 가지고 중기계획 작성해도 되겠습니까?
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국방중기계획은 미래 군사력에 대한 청사진이라는 관점에서 실제 단년도 편성 예산보다 좀 높게 예산을 반영해서 해왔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저희 내부적으로 이것을 너무 격차가 많이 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. 그래서 이번 1620을 하면서는 전년도보다 0.2%포인트 감소된 수준으로 했는데, 이건 또 여러 가지 또 그 국방부의 뭐 청사진 또 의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도 있어서 점차적으로 그 폭을 좀 줄여나가는 것이 불가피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7.2에서 7.0으로 줄인 뭐 그 정도를 가지고 하는 게 매년 2% 이상의 차질이 나는 거는 이게 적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 이제는 어떻다면은 이제까지 해오던 거의 평균치. 그래서 가능한 한 우리가 획득 가능한 범위 내에서 편성을 해야지 획득 가능하지 않은 범위에서 계속 편성해 나간다는 거는 문제가 있으니까 국방부에서 이 문제는 좀 다시 한번 검토해서 잘못하면 국민들 속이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
예, 그래서 연차적으로 좀 그걸 충격을 줄여가면서 그렇게 조정을
그래서 현실적으로 매년 증가율 평균치를 잡아가지고 하는 이 정도로 가야지. 그 뭐 지금 장관이 야 내년에 8.0% 해. 그럼 그대로 또 가는 거 아니에요? 답은 주관적 요소가 있다는 거죠.
그죠?
저희들이 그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.
인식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한두 해도 아니고 내가 보기에 계속 그러는 거 보니까 이건 다시 한번 국방부에서 잘 따져가지고 그 계획이 가정이 틀려지면 계획이라는 건 의미가 떨어지거든요. 근데 예산 증가율 이거는 그 기본 전제인데 이것이 흔들리면은 기본 다시 말하면은 계획 자체가 흔들리는 거니까 요거는 좀 국방부에서 잘못하면은 이거 국민 속이는 거밖에 안 돼요. 다시 검토해 주시기 바라고. 다음 우리 병무청장님.
네.
장병 신체검사제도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군대 오겠다는 사람, 그죠?
네.
뭐 군대 오겠다는 사람은 이제는 근처에 신체검사 그 받아가지고 제출해서 문제 없는 사람은 그대로 현역으로 소집하고 재검 내지는 문제가 있는 사람들만 병무청에서 집중적으로 검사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은, 그렇죠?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검사를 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지금 병무청에 87억이 할당돼 있는데 이거 민간병원에서 하게 되면은 최대 해봐야 우리가 요구하는 거 다 암까지 검사한다 해도 57,000원이면 돼요. 지금 병무청 할당액이 39,000원이거든요. 18,000원만 더 얹어주면은 이건 다 할 수 있고 병무청은 부담 덜고 또 더 양질의 건강검진을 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건강보험공단하고도 협의하고 보건복지부에 내가 해보니까 그 정도는 가능하다. 왜? 1년 동안에 작년도에 2,500원에서 4,500원까지 담배값 2,000원 올린 거 보니까 그대로 건강보험공단으로 1년에 130억이 그냥 들어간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. 한번 검토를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네.
예, 송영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새누리당의 홍철호 의원 질문하시겠습니다.